자, 안녕하십니까. 스튜디오 경영매뉴얼 한장원입니다. 오늘은 경북 구미, 경북 이게 아니라 대한민국 최고인 것 같습니다. 여기 오상이 굉장히 많이 보이는 곳에 왔는데요. 여기 어디냐면 사랑이야기 구미점에 왔습니다. 근데 오늘 원장님 모시고 가족사진에 대해서 한번 하겠습니다. 우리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여기 보니까, 예, 반갑습니다.
사랑이야기 원장입니다. <laughs> 네.
여기 먼저 보니까요, 여기 사랑이야기 이렇게 뭐 협동조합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어떻게 이렇게 협동조합이 됐나요?
네. 저희는 전국에 16개 지사가 같이 합쳐서 협동조합을 구성하게 되었는데요.
음, 네.
네.
제가 알기로 뭐 최고의 실력과 규모와 시설 모든 삼박자가 맞아야만 가입을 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떤가요?
네. 다 두루 갖추었다고 볼 수 있죠.
<laughs> 팔방미인이 별로 없는데 팔방미인 사랑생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오늘은 좀 궁금한 게 가족 사진 촬영을 오게 되면 뭐뭐를 준비해야 될지 사실 모르거든요, 손님들이.
네. 네. 네.
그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족 사진은 많이 찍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의상이라든지 이런 거를 많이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보통 10주년, 20주년 뭐 이렇게 돼서 기념 촬영을 하러 오시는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음, 음, 네네.
그래서 보통은 캐주얼 의상을 이제 준비를 한다든지 아니면 드레스를 입고 촬영을 한다든지 이런 거에 따라서 의상에 대한 고민을 가장 많이 하시는데요.
음, 네.
미리 이제 얘기를 해주시면 저희가 여기에 준비되어 있는 의상들이 많이 있어요. 저희가 드레스랑 파티복이랑 이제 아이들부터 같이 다 이제 입을 수 있는 의상들이 많고, 애기들도 아동 턱시도라든지, 네, 한복이라든지 그냥 세미 웨딩이라든지 뭐 이런 소품들을 다 준비를 하고 있어서 그냥 몸만 오셔도 다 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음, 음. 그렇다면 혹시 질문이 고객 입장에서 의상 대여비가 또 있나요?
네. 네. 의상 대여비는 1인당 3만 원의 대여 비용이 있는데요.
네. 아, 3만 원? 예.
네, 근데 이제 캐주얼 의상 같은 경우에는 셔츠는 서비스로 저희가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음. 음. 그 3만 원은 일종의 제가 볼 때는 세탁비 같아요.
네, 그쵸.
그죠? 세탁을 또 매일 이렇게 한데, 아니, 예, 예.
네. 드레스를 입으면 이제 드레스의 헤어라든지 그냥 코사지, 뭐 코디를 이제 저희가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신발까지 다 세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리고 여기 보니까 다른 데와 달리 이게 투명하게 이걸 부직포라고 하나요?
네, 커버, 드레스 커버.
이렇게 옷을, 예, 커버가 아주 깔끔하게 이렇게 못 보던 걸 본 것 같아요.
네. 네네.
드레스 관리는 또 어떻게 고객님들 하고 계신지 또 궁금합니다.
네, 저희는 한 벌 한 벌 케이스 보관을 하고 있기 때문에 깨끗하게 보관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자, 우리 경북 구미에 계신 고객님 아셨죠? 여기 오시면 사랑이야기 구미점 오시면 이렇게 멋진 드레스와 또 깔끔한 헤어 메이크업까지 다 완벽하게 소화할 수 있는 곳입니다.
음.
자, 마지막으로 우리 사랑이야기 구미점 20초간 홍보 기회 드리겠습니다.
네, 사랑이야기는 구미에서 가장 최고의 규모를 가지고 의상과 메이크업과 헤어를 다 완벽하게 갖춘 곳입니다.
음, 음, 음.
여기 오셔서 가족분들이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